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iryoo입니다. 제가 어쩌다 보니 비공식 코토팍시 앰배서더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또 다른 가방을 추천할 만한 게 있는지 종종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었거든요. 제가 여력이 돼서 다양한 제품들을 사용해보는 상태가 아니다 보니까 답변 드리기가 조금 어려웠는데 온라인 정보로나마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제가 돈이 없어서 다 못 사지만 미친 리서치력으로 득템한 정보를 알려드린다는 그런 내용을 담아서 못구매 전문가라는 기획명을 담아봤습니다. 시작할게요. 아시겠지만 저는 제가 여행용 백팩을 쓸 때는 무조건 제일은 clamshell 스타일로 캐리어처럼 열린다고 제가 쉽게 이해하시도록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가방이 이렇게 옆으로 열리거나 혹은 뭐 요새는 이렇게 열리는 것도 많더라고요. 일반 백팩처럼 위에만 뭐 반 정도만 열려서 물건을 꺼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쫙 펼쳐져서 안에 수납되어 있는 물건들을 다 볼 수 있게 하는 형식의 가방을 저는 무조건 선호합니다. 기내 수화물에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들을 어, 위주로 찾아봤고요. 저는 고추고도 크리에이터 자를 가지고 있으니까 노트북 수납이 가능한 그런 제품들 위주로 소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 여행 좋아하시면 지구여행 부루마블 많이 보고 계실 텐데 원지님이 백팩을 아주 예쁜 거를 자주 메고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파타고니아의 블랙홀 미니라는 제품의 삼십 리터짜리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색 조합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도 찾아봤는데 이미 다 품절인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제가 코토팍시에 정착을 하긴 했지만 코토팍시 가방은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이 그렇게 깊지가 않아서 엄청 많은 것을 넣을 순 없거든요. 보통 제가 사용한 이십팔 리터짜리 제품에서는 여기가 그렇게 깊지가 않아요. 면적이 넓지 이렇게 깊이가 깊은 제품은 아니어서 구독자분들께서도 문의를 해주신 부분이 있어가지고 좀 깊은 가방을 사도 좋겠다라고 생각하던 찰나에 원지님이 <laughs> 귀엽게 메고 다니시는 이 가방을 보고 나서 뭔가 제 <laughs> 탐구욕에 불이 확 붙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좀 여러 개를 찾아봤습니다. 근데 진짜 이거 너무 예쁜데 사실 이거 품절이 아니었다면 제가 사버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이 원지님 메고 다니시는 거 보니까 Seabird Gray 색상인데 이 은은한 베이지 그레이 색상하고 여기 하늘색하고 이 코랄색 이 조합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거 제 코토팍시 구형 가방처럼 스트랩을 싹 가방 안으로 숨겨가지고 근데 더플백으로 쓸 수 있게 이 크로스백 끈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코토팍시는 앞판이 뚜껑처럼 되어 있긴 한데 그 뚜껑 면에도 어느 정도 물건이 수납이 되는 약간 볼, 봉긋한 형태거든요. 이 파타고니아 제품 보니까 뚜껑 부분은 훨씬 얇고 밑에 부분에 좀 더 깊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물건을 좀 더 많이 넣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메쉬 포켓이 나눠져 있고 이 뚜껑 부분에 이렇게 나눠져 있고 앞판 부분 이렇게 열면은 네, 수납, 수납 잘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노트북 포켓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chest strap, waist strap 다 있는 아주 괜찮은 가방이에요. 그래서 저도 사실 코토팍시가 물론 제가 원하는 기능을 많이 충족해서 구매한 것도 있는데 이제 디자인이 되게 독특하잖아요. 디자인에 점수를 많이 줘서 구매한 건데, 그리고 제가 그때 리서치 해봤을 때는 이, 이 제품이 뜨질 않았었거든요. 만약에 제가 고민했었을 때 이 제품을 발견했었다면은 아마 저는 파타고니아 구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멜 수 있는 여지가 있고, 이것도 사실 그 코토팍시 이십팔 리터라서 그게 없는데 삼십오 리터로 가면은 좀 더 사이즈 커지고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멜 수 있는 크로스 스트랩이 들어있는 걸로 알거든요. 아마 새로운 모델에도 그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거는 코토팍시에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근데 그건 삼십오 리터고 이 블랙홀 모델은 삼십 리터라는 거. 음. 캐리어에 끼울 수 있도록 스트랩 처리 다 되었고 약간 뭐 카라비너 같은 거 걸 수 있게 조그만 스트랩 같은 것도 있네요. 예뻐. 이 확실히 파타고니아나 코토팍시가 여성들이 매는 걸 제가 많이 봤거든요. 요즘 이제 한국의 명동이나 이런 쪽에 외국인 관광객들 올 때 가방 매는 거를 종종 봐요. 그럼 코토팍시를 여성 여행자들이 정말 많이 메고 다니더라고요. 그 컬러가 예쁜 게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사이드 포켓도 있어서 물병 넣거나 뭐 우산 넣을 수 있는 이런 여지도 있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좀 탐나요. <laughs> 모든 색상이 다 품절이고 작년에 한번 나왔다가 단종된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파타고니아 제품을 일단 살펴봤고요. 이것 때문에 지금 이제 제 백팩 정보를 다시 한번 알아보고 싶다는 탐구욕에 불이 질러졌는데, 리서치를 하면은 제 알고리즘이 모든, 모든 분들이 다 그러시죠? 제가 관심 있어 할 만한 것들을 잘 띄워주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발견한 아주 기가 막힌 제품 소개를 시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아웃도어 제품으로 유명한 데카트론의 제품인데요. 가격이 되게 좋아요. 십만 구천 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로로 열리는 clamshell 형태로 되어 있고 용량이 좀 큽니다. 사십 리터여가지고 아마 기내 수화물로는 안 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여행용 백팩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가격이 너무 좋아요. 가격 때문에 제일 추천을 드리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메쉬 포켓으로 아주 야물딱지게 잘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코토팍시는 좌측에 삼분의 이로 나눠서 위쪽이 좁고 아래쪽이 큰 구성인데 여기는 이제 그게 반대로 되어 있고 힙 벨트도 아주 튼튼한 스타일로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안에 tuck in 해서 안에 넣어버릴 수도 있고요. 약간 야물딱져 보이죠? 사이드 포켓 이런 것도 다 있고 등에 뭔가 인체공학적으로 패드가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여성분들 시기에는 조금 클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괜찮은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일단 가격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약간 탐이 날 지경이에요. 그리고 랩톱 포켓이 또 별도로 있어, 있다는 거. 색깔도 나름 다양해요. 블랙만 있는 건 아니고 이런 브릭 컬러 같은 것들도 있고 디자인이 막 엄청 훌륭한 건 아닌데 아, 여기에 신발을 넣는구나. 음. 디자인이 엄청 훌륭하다는 느낌은 아니지만 이 가격이면은 코토팍시를 세 개를 살 수 있는 <laughs> 가격입니다. 가격을 생각하면 진짜 대단한 가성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성비 모델 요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 가성비 모델은 요거예요. 컬럼비아에서 출시된 여행용 백팩입니다. 이건 조금 비싸긴 한데 그래도 코토팍시나 이런 거 다 삼십만 원대인 거에 비해서는 네, 십팔만 원이고요. 이거는 사십 리터짜리도 있고 이십 리터짜리도 있어요. 되게 좋은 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 리터지만은 좀 더 넣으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 제가 컬럼비아 브랜드를 좀 좋아하거든요. 등산에 한창 빠졌었을 때 컬럼비아 제품이 가성비가 괜찮고 되게 만듦새가 좋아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 지금 지퍼에 제가 코토팍시 좋아하는 그 도난 방지 지퍼 이런 거 처리 다 야무딱지게 되어 있고 이런 부분에 이게 이렇게 스트랩 남는 부분이 훌렁훌렁하지 않게 잡아주는 요런 디테일이 좋거든요, 컬럼비아가. 그래서 좀 유저를 약간 생각해서 만들었다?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이런 여행용 백팩이 대부분 좀 군인들 전장용 백팩 같은 느낌이 나기가 마련인데 그래도 그런 것 치고는 좀 깔끔한 편인 디자인 같아요. 네. 사이드 스트랩 이렇게 가방 꺼내기 쉽게 이런 것도 달려있는 거가 세심하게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사이즈도 사십 리터, 이십 리터 두 가지 선택이 된다는 거. 사십 리터는 이미 이제 큰 거라서 확장은 안 되는 것 같고 이십 리터는 확장이 되는 것 같네요. 확장이 되는 게 되게 매력적인 포인트 같아요. 이십 리터인데 그러면은 한, 한 오 리터 정도 더 늘어나려나? 힙 벨트가 사십 리터짜리는 있는데 이십 리터짜리는 없네요. 네. 근데 뭐 그래도 충분히 훌륭한 것 같습니다. 네. 리서치를 해보니까 나름 가성비 제품이라고 할 만한 제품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이십만 원 미만으로 쓰실 수 있는 어, 다기능 여행용 백팩. 그러면은 이거 외에 디자인 레벨이나 가격이나 이런 것이 비슷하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제품들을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맨 처음 거는 툴레라는 브랜드의 가방인데요. 이건 이십팔 리터입니다. 제 거랑 같은 사이즈죠. 되게 깔끔하게 생겼어요. 깔끔하게 생겨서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이것도 약간 약간 이렇게 확장이 되는 것 같아요. 그것도 아주 매력적인 점입니다. 이렇게 아주 속 시원시원하게 clamshell 스타일로 열리고요. 기능성 포켓이 아주 야물딱지게 또 들어가 있고, 아, 힙 벨트가 있네요. 이거 탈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안으로 넣어서 정리하거나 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히든 포켓, 귀중품 넣을 수 있는 히든 포켓 이런 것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부분에 티피유 칸막이를 넣고 꺼낼 수 있대요. 이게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지저분한 거 혹은 막 물기가 있다던가 전자기기를 또 많이 넣으시니까 파티션 같은 느낌으로 할 수 있게 해둔 것 같아요. 괜찮은 제품 같습니다. 이 컬러도 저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다크 슬레이트 컬러. 흔치 않고 블루 컬러인데 예쁜 것 같아요. 요런 컬러도 있네요. 베이지색 컬러. 뉴트리아? 뉴트리아는 그 쥐처럼 생긴 개 아닌가요? <laughs> 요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저라면 이 블루 컬러를 구매할 것 같다. 그 다음은 피엘라벤의 가방입니다. 피엘라벤은 한때 저랑 동년배인 <laughs> 분들, 우리 대학생 때 한창 그 칸캔백 유행해가지고 알록달록한 칸캔백 엄청 유행했었는데, 아직도 아웃도어 이제 등산하시는 분들은 칸캔 많이 쓰시더라고요. 저도 그 등산 다닐 때 크로스백은 칸캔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살펴보니까 이런 제품이 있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좀 너무 이렇게 면스러운 재질로 되어 있으니까 군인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사이드 포켓이 있고요. 이런 미니 크로스백도 포함인 것 같아요. 노트 포켓 따로 있고 되게 수납 공간이 아주 알, 야물딱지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메쉬 포켓으로 막을 수 있는 메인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 요런 사이드가 만약에 너무 짐을 많이 넣어서 부피가 너무 커졌을 경우에는 이 스트랩을 조여가지고 좀 부피를 줄일 수 있게 하는 압축 스트랩이거든요. 그런 게 야물딱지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카키색은 군인 느낌이 많이 난다. <laughs> 저라면 블랙을 구매할 것 같습니다. 이 빨간 이 여우가 피엘라벤의 그 시그니처긴 하지만 다크한 버전의 이게 뭔가 약간 멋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몇 리터였더라? 사십이 리터.
사십이 리터까지도 수화물 크기 제한을 충족한다고 하는데 이제 이거는 물건을 빡빡하게 넣지 않았을 때가 그렇고, 저는 삼십 리터 선에서 가방을 구매하시고 거기에 들어가는 짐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비용을 아끼시려는 의도를 가지고 백팩을 구매하신다고 하시면 사십 리터짜리 넘어가는 가방에다가 물건 넣으시면은 무게도 무게고, 이십팔 리터, 삼십 리터가 여성 여행자로서 여행용 백팩 구매하신다고 하면은 그 정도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아예 세계 여행하시는 분들이 쓰시는 막 오륙십 리터 막 머리까지 올라오는 그런 백팩은 사실 요런 거보다는 저는 이제 오스프리를 추천을 드리거든요. 말이 나온 김에 한번 보겠습니다. 오스프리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기준에 충족하는 제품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 오스프리는 되게 큰 등산 가방 아니면 세계 여행하시는 분들이 쓰시는 그런 가방으로 유명한 브랜드고요. 제가 등산 처음 입문했을 때 백패킹도 해야 될 수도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여행을 할 때 쓸 그 백팩을 구매하고 싶어서 오스프리 삼십팔 리터 이런 걸로 입문했었는데 근데 진짜 편해요. 배낭을 맸을 때 그 착용감이 진짜 편해요. 저의 스타일과 맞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당근했는데 오스프리에도 등산 혹은 백패킹의 용도가 아닌 비행기를 타고 하는 해외여행의 용도에 맞는 그런 제품이 이제 오스프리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리터짜리 포터 트래블, 이렇게 머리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이런 등산 가방이 오스프리에 되게 제일 유명하거든요. 이렇게 top load 방식, 옆에도 지퍼가 있긴 한데 이렇게 다 까발려서 짐을 볼 수가 없고, 저는 이제 이거는 나랑 안 맞는구나 깨닫게 된 힙 벨트 있고 스트랩 있고 이런 거 다 tuck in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짝 열립니다. 아주 속 시원하게 활짝 열리고요. 파티션이 뭐 별도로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패킹, 패킹 큐브를 야무지게 이용을 하셔야 되고, 이렇게 스트랩으로 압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짐을 많이 넣었는데 비행기에 실으려면 부피를 줄여야 된다 이러실 경우에는 스트랩으로 압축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이 안에도 내용을 고정을 하거나 혹은 이제 압축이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스트랩이 있고, 노트북 슬리브 따로 있고요. 포켓이 그냥 이렇게 늘어나는 신축성 좋은 이런 포켓이 달려있어서 엄청 큰 제품도 넣을 수 있는 기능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디자인이 별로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laughs> 구매를 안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매본 건 아닌데 큰 등산 가방을 매봤을 때는 전 오스프리가 제일 편했어요. 등산 가방을 좀 큰 거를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종로 삼 가에 가면은 그 등산 제품들 파는 골목이 있거든요. 거기에 가서 내가 원하는 크기 이런 거 말씀드리면은 그 가방에 들어가는 비슷한 무게로 그거를 맞춰주세요. 그래서 내가 과연 이거를 잘 들고 갈 수 있는지 약간 시뮬레이션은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laughs> 저는 거기서 아, 삼십팔 리터 이상으로 가면 내가 너무 힘들겠다는 것도 좀 느끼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이제 품절이 돼서 말씀드리는 게 의미가 없긴 한데 그 등산 가방 브랜드 중에 오스프리하고 그레고리가 약간 그 등산 가방 브랜드 쌍두마차 같은 느낌입니다. 근데 이 트래블러 삼십이라는 모델이 예전에 제작이 됐었는데 이제 단종된 것 같아요. Clamshell 스타일로 쫙 다 열리고 노트북 포켓이 따로 있고 옆에 사이드 포켓도 그런 가방입니다. 만약에 뭐 중고 제품으로라도 찾으실 수 있다거나 있기 때문에 한번 언급만 드려볼게요. 네, 요거는 제가 최근에도 눈독을 굉장히 들이고 있는 제품인데 백팩 리뷰했던 영상에서 일상용 백팩으로 제가 현재 쓰고 있는 벨로이, 이게 최근에 나왔거든요. 트래블 백이 나왔어요. 제가 원하는 모든 것이 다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가방이 가볍고 이 브랜드가 가방이 가볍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마음이 갑니다. 예, 그리고 이십팔 리터대에서도 기능성이 많이 추가가 되다 보면은 이런 쿠션 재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 킬로그램를 대부분 넘거든요. 근데 벨로이는 구백오십 그램이에요. 이게 삼십 리터짜리 가방인데 제 코토팍시 가방보다도 더 큰 사이즈인데 가볍습니다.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생겼죠? 제가 이미 이제 데일리 가방으로 애쉬 컬러를 쓰고 있는데 아주 만족하고 있어서 이걸로 약간 여행용 가방도 살짝 눈독을 들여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clamshell 스타일로 열리고요. 메쉬 포켓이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고 좌측에는 이렇게 됐고 상단에는 이렇게 들어가고 앞부분에 퀵 액세스 할 수 있는 작은 포켓이 들어가 있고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더라고요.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코토팍시는 사실 큰 거 하나만 포켓이 있는데 이렇게 두 가지 포켓이 있습니다. 그리고 체스트 스트랩 있고요. 네, 힙 벨트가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해요. 캐리어에 결착할 수 있고 등판 쪽에 랩탑 포켓이 있고 십육 인치까지 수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벨로이가 굉장히 경량 가방이어가지고 제가 지금 데일리 백에서도 느껴지지만 이게 보시면 약간 처지죠? 약간 이렇게 처짐이 좀 있어요. 그 코토팍시는 처진다는 느낌보다는 어느 정도 각이 살아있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짐을 많이 넣었을 때도. 요거는 약간 그냥 자연스럽게 물건 넣는 거에 따라서 모양이 잡힌다. 삼십팔 리터는 좀 큰 것 같고 삼십 리터가 저한테 최적의 크기인 것 같아요. 아주 깔끔한 디자인이라서 마음에 듭니다. 삼십만 원. 벨로이의 이 여행용 백팩 시리즈가 꽤 많은데요. 제 스타일은 이 라이트 시리즈예요. 벨로이에서도 라이트 시리즈가 아닌 프로 같은 것들은 좀 각이 잡힌 단단한 재질이거든요. 제가 실물을 본 건 아니지만 그 제가 싫어하는 그 비즈니스 가방의 느낌이 날 수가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이트 라인의 그 제품을 봤을 때 좀 더 캐주얼하고 부드럽고 짐 넣는 것에 따라서 유연하게 모양이 잡히는 그런 게 저는 더 좋아가지고 코토팍시는 뭐 각도 잡히면서 대충 캐주얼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구매한 것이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백팩을 여러 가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행용 아이템 트래블 기어를 추천을 해드리긴 하지만 제가 모든 제품을 다 사서 써보고 <laughs> 하기에는 저의 경제적인 여력이 이제 안 되기 때문에, 하지만 궁금한 제품 있으면 많이 찾아보고 리서치는 하고 있거든요. 재밌게 보셨고 더 본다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 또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좀 쇼츠로 여러분들 <laughs> 찾아뵙고 있는데 긴 영상도 꼭 잊지 않고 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름다운 날씨를 잘 즐기면서 즐겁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조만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바이.
내가 만든 쿠키.
제가 이 툴레 사이트를 보다 보니까 백팩에 대한 설명이 굉장히 자세히 되어 있는 이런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되게 좋은 정보 같아서 저도 한번 보고 재밌었거든요. 내 여행 스타일에는 이런 게 더 필요하겠다 싶은 거를 조금 더 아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제가 영상 밑에 링크를 달아둘게요.